영국 투어 동안 어느 곳에서든 비틀매니아가 등장했고 이제 매일 기사 일면은 비틀즈의 몫이 됐어요. 공연 티켓을 구하기 위해 침낭까지 가져와 서른여섯 시간을 기다리고 매표소가 열리면 사람들이 달려들어 부상자가 생기는 게 부지기수. 이어진 유럽 투어, 비틀즈가 도착한 스웨덴 스톡홀름 국제공항에서도 비틀매니아가 몰려들었고 스웨덴 언론은 이 사건을 스톡홀름 공항의 전투라 표현했죠. 투어를 마치고 돌아온 영국에도 또 수천 명의 팬들이 공항을 점령했습니다. 이어진 두 번째 대규모 런던 공연인 로열 버라이어티 퍼포먼스. 여왕을 비롯한 왕족이 참여하는 이 공연에서 비틀즈는 열광적인 무대를 했을 뿐 아니라 존 레논의 파격적인 발언까지 있었어요.
But the people in the cheaper seats, clap your hands. And the rest of you, if you just rattle your jewellery.
왕실을 향한 상당히 건방진 말투였지만 이런 행동마저도 비틀즈는 사랑받았습니다. 녹화된 방송의 시청자는 이천육백만 명, 영국 인구의 절반가량이 시청한 겁니다. 계속된 투어 공연과 방송, 라디오 출연 등 빡빡한 스케줄에도 비틀즈는 곡을 써내는 초인적인 능력을 보여줍니다. 그렇게 비틀즈의 정규 이 집 With the Beatles가 발매돼요. 아스트리드의 촬영 기법에서 영감을 얻어 나오게 된 앨범 커버도 당시 큰 호평을 받았고 일 집과 마찬가지로 여덟 곡의 자작곡과 여섯 곡의 커버곡으로 구성된 이 집 With the Beatles 들어보시죠.
It won't be long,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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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t won't be long, yeah. Close your eyes and I'll kiss you. Tomorrow I'll miss you. You gotta wait a minute, wait a minute. Oh yeah, wait a minute. Got a hold on you, really got a hold.
십 대들은 비틀즈의 머리를 다 따라했고 심지어 비틀즈 가발도 생겨났어요. 엄청난 열기의 비틀즈는 공연이 끝나고 경찰관으로 분장을 해 군중 속을 빠져나가야 했고 각종 신문 방송에선 비틀즈에 대한 분석과 성공 요인에 대해 학자, 심리분석가 등이 나와 토론을 벌이고 이론들을 내놓기까지 합니다. 비평가들은 비틀즈에 대한 극찬을 쏟기 시작했죠. 이제 비틀즈의 목표는 세계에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세계 문화의 중심 미국. 하지만 미국으로의 도전은 아주 어려웠어요. 영국에서 성공을 거둘 동안 이미 세 차례 미국의 싱글 음반을 발매해봤지만 반응이 없었고 비틀즈 이전 영국의 스타 클리프 리처드도 미국에서는 실패했죠. 거기다 비틀즈의 주장르 로큰롤은 미국에서 이미 끝물에 있었습니다. 로큰롤의 황제 엘비스 프레슬리가 군복무 이후 장르를 바꾼 것을 시작으로 척 베리, 제리 리 루이스, 리틀 리처드, 버디 홀리, 에디 코크런과 짐 빈센트와 같은 로큰롤 스타들에게 들이닥친 사건 사고와 로큰롤을 세상에 알린 디제이 앨런 프리드마저 돈을 받고 특정곡을 밀어줬다는 payola 사건으로 무너지며 이상하리만치 고역을 치른 로큰롤은 사실상 미국에서 사장되고 있었습니다. 동시에 스탠다드 팝, 월 오브 사운드의 필 스펙터, 모타운 레코드, 포크 음악의 밥 딜런 등 미국 대중음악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었죠.
또한 미국 내에는 커다란 비보가 있었어요. 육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 암살 사건이 일어나며 모두가 충격에 빠졌고 미국 전역이 슬픔에 잠겼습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브라이언은 직접 미국으로 가 비틀즈의 진출을 위해 노력하고 있었어요. 이엠아이의 자회사 캐피톨을 통해 음반을 발표하려 했지만 이미 다른 음반사에서 발표한 세 개의 싱글이 실패를 맛봤기에 캐피톨은 거절 의사를 표했죠. 하지만 포기할 브라이언이 아니죠. 조지 마틴부터 이엠아이 고위 간부까지 동원해 결국 캐피털에서의 음반 발매와 적극적인 홍보 약속을 받아냅니다. 브라이언은 또 미국 최고의 티비쇼 에드 설리번 쇼의 에드 설리번과 만나 영국에서의 성공을 어필하고 출연료를 절반으로 줄여가며 방송 출연 약속까지 받아냅니다. 또 영화사와는 비틀즈의 첫 영화 계약을 따내기까지 했죠. 브라이언의 노력이 통했는지 영국에서 히트한 싱글이 바다를 건너와 미국의 라디오에서 점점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상황을 빠르게 파악한 캐피톨, 예정보다 빠르게 영국에서 히트한 그 싱글을 발매하기로 하죠. 비틀즈의 미국 진출을 일궈낸 곡은 비틀즈 명곡하면 빠질 수 없는 I Wanna Hold Your Hand입니다.
I wanna hold your hand. I wanna hold your hand.
한 달 만에 미국의 각종 차트 일 위를 기록하더니 결국 빌보드 차트의 정상까지 올라요. 바다를 건너온 비틀즈의 이 신나는 음악은 대통령 암살 사건으로 절망에 빠진 미국인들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활력을 불어넣었어요. 다름 아닌 미국에서 시작된 로큰롤이 지구를 한 바퀴 돌아 비틀즈라는 이름으로 그들의 마음을 울린 거예요. 천구백육십사 년 이월 칠일 이제 비틀즈는 직접 미국으로 떠납니다. 미국에 발을 디딘 비틀즈, 열렬한 환영을 받으며 비행기에서 내리는 이 장면은 이십 세기의 대표적인 한 장면이 되었습니다. 비틀즈 특유의 유머가 섞인 기자회견도 유명해요.
No! No, we need money first. Are you for real? Come and have a feel. You hope to get a haircut at all?
I had one yesterday.
Why does it excite you so much? We knew we'd form another group and be managers.
미국 역시 비틀즈의 기사로 일면이 도배되었고 드디어 미국 최고의 티비쇼 에드 설리번 쇼에 비틀즈가 출연합니다.
Oh yeah, I'll tell you something. I can't hide, I can't hide. I wanna hold your hand. I wanna hold your
이 생방송의 시청자 수 칠천삼백만 명, 미국 인구의 사십 퍼센트가 받고 저녁 여덟 시부터 아홉 시 그 한 시간 동안 미국 전역에서 십 대가 일으킨 주요 범죄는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미국을 집어삼킨 이 쇼를 시작으로 영국의 음악이 대중문화의 중심인 미국을 침공하여 점령한 이 사건, 바로 British Invasion입니다. 비틀즈를 기점으로 롤링스톤스, 더 후, 킹크스 같은 영국 밴드들이 미국 대중음악에 커다란 영향을 미치기 시작해요. 두 번째 에드 설리번 쇼에서는 칠천만 명이 시청하고 미국 투어 동안 전역에서 비틀매니아를 몰고 다닌 후 비틀즈는 영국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그들은 전 세계 최고의 그룹이 되어 있었죠. 영국에서는 다소 황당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멤버들이 졸업한 학교엔 그들이 썼던 책상과 의자를 달라는 편지가 전 세계에서 오고 있었고, 가장 큰 문제는 멤버들의 집에 있었죠. 팬들이 집 앞을 점거해 천막을 치기도 하고 며칠씩 집 앞에서 묵기도 했습니다. 가끔 부모님이 들여보내 음식을 해주면 먹지 않고 그걸 싸서 미국으로 가져갔죠. 집에는 매일같이 오백 통의 편지가 오고 생일에는 무려 삼만 장이 왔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이니 우체국에선 몇 년간 비틀즈 집에만 가는 특별 차편도 운영하게 됐어요. 인기와 함께 비틀즈의 음악은 계속됩니다. 새로운 싱글 Can't Buy Me Love, You Can Do That과 이피 Long Tall Sally를 발매해요. 특히 이번 싱글까지 해서 빌보드 십사 주 연속 일 위라는 신기록을 세우고 사월 사일 빌보드 핫백에 일 위부터 오 위까지 비틀즈의 곡으로 채우는 역대급 기록을 세웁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기록이냐면 이 천구백육십사 년의 기록을 깬 게 이천이십일 년의 드레이크예요. 오십칠 년간 깨지지 않은 대기록. 당시 미국에서 판매되는 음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비틀즈 음반이었습니다. 비틀즈가 그냥 대중음악 그 자체였어요. 그해 여름 투어에선 비틀즈의 최다 군중 동원 기록이 세워집니다. 호주 애들레이드에서 비틀즈를 보기 위해 삼십만 명이 한 곳에 운집해요. 하지만 그런 기록들에도 불구하고 멤버들이 반응할 수 없을 정도로 살인적인 스케줄의 투어가 그해 내내 지속됩니다. 그 속에서도 비틀즈의 음반 발표는 멈추지 않았어요. 비틀즈의 삼 집 A Hard Day's Night, 비틀즈의 첫 영화 제목과 동명인 이 앨범은 영화에 사용된 곡들과 미공개 곡을 포함한 전체 자작곡 앨범인데요. 비틀즈 커리어 중 유일하게 레논 매카트니 듀오의 자작곡으로만 채워진 앨범입니다. 기존 비틀즈식 로큰롤에 컨트리를 더하기도 하고 특히 이 앨범은 쟁글팝의 시초로도 평해지죠. 영화도 엄청난 호평을 받았어요. 주크박스 뮤지컬의 시민 케인이라는 평을 받고 타임지 선정 백 대 영화에도 꼽혔습니다.
It's been a hard day's night, and I've been working like a dog. If I give my heart to you, tell me why you cried and why you. Anytime at all, anytime at all.
팔월엔 두 번째 미국 방문, 대규모 북미 투어가 있었어요. 한 달간 이동거리만 삼만 오천 킬로미터, 이십사 개 도시 삼십일 회의 공연을 삼십이 일 만에 해냈죠. 그러나 멤버들은 전혀 즐겁지 않았습니다. 매일 장소가 바뀌면 이어지는 공연, 매일 듣는 똑같은 질문과 인터뷰, 호텔 안에서만 생활하며 잃어버린 자유까지 그들을 점점 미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미국 투어 중 포크 가수 밥 딜런을 만납니다. 이 만남의 가장 큰 의미는 비틀즈가 밥 딜런에게 마리화나를 배웠다는 것. 또한 둘의 만남을 통해 비틀즈는 포크의 영향을 받았고 밥 딜런은 포크록으로 나아갈 수 있었죠. 투어 중 한 번은 인종이 분리된 채 진행된다는 공연 소식을 듣고 끝까지 항의해 결국 인종이 통합된 공연을 만들기도 했죠. 연말이 다가오고 비틀즈는 싱글과 앨범을 발매합니다. 싱글 I Feel Fine, She's a Woman,
I'm in love with her and I feel
그리고 비틀즈의 사 집 비틀즈 for Sale. 이번 앨범은 전작들과 느낌이 좀 달라요. 앨범명부터 비틀즈를 팝니다. 감당 못할 정도의 성공과 함께 잃어버린 자유, 매일같이 이어지는 공연에 짧은 휴가 땐 곡을 쓰고 방송에 출연하고 레코딩을 해야 했어요. 그런 심적인 답답함과 괴로움이 담긴 앨범명. 이젠 그들조차 비틀즈를 상품으로 여기게 된 거죠. 밥 딜런에게 받은 포크의 영향과 함께 사운드와 가사 또한 그들의 심정을 드러내고 있죠.
I saw the light. I saw the light. I'm a loser, and I lost someone. Although I laugh and I act like a clown. Oh, how long will it take till she... Ooh, I need your love, babe. Guess you know it's true.
육십오 년도 비틀즈의 일상은 똑같았습니다. 투어, 작곡, 녹음, 영화 촬영이 이어졌죠. 사월엔 싱글 Ticket to Ride, Yes It Is를 발매.
She's got a ticket to ride. She's got a ticket to... My baby don't care.
그리고 유월엔 비틀즈가 대영제국 훈장 엠비이를 받을 거라는 발표가 있었어요. 대중가수가 훈장을 수여받은 전적은 단 한 번도 없었기에 이는 상당한 논란이었는데 비틀즈도 자신들이 왜 받는지 어리둥절하며 거절까지도 생각했지만 우리가 시작한 게임의 일부로 여기자는 생각으로 엠비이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팔월 비틀즈의 오 집 Help가 발매됩니다. 비틀즈의 두 번째 영화 Help의 사운드 트랙 앨범으로 영화 수록곡 일곱 곡과 신곡 일곱 곡으로 이어졌어요. 특히 앨범엔 불후의 명곡 Yesterday가 실렸는데 이 곡은 폴이 꿈에서 아름다운 선율을 듣고 어디서 들어본 멜로디인가 싶어 지인과 전문가들을 수소문한 끝에 온전히 자기만 아는 멜로디구나 확신하고 발표한 그야말로 꿈의 멜로디를 담은 곡이죠. 사 집에 이은 포크 성향뿐 아니라 Help와 같은 곡에선 감당하기 힘든 스케줄과 인기로 인해 점점 무너지는 자신을 도와달라는 고백을 하기도 합니다.
And now my life has changed in oh so many ways. Hey, you've got to hide your love away. It's only love and that is all. Why should I feel yesterday? Love was such an easy game to play.
자, 이제 또 투어의 시즌입니다. 투어 중 팔월 십오일 뉴욕 셰어 스타디움 공연은 최초의 스포츠 스타디움 공연이었으며 관객 오만 오천육백 명, 수입 삼십만 사천 달러로 관객과 수입 모두 세계 신기록을 세웠어요. 그리고 싱글과 앨범을 발매하는데 먼저 싱글 Day Tripper We Can Work It Out. 이게 최초의 더블 A-side 싱글이에요. 원래 싱글은 레코드의 앞뒷면, 즉 A면 B면에 한 곡씩 담는데 이 곡은 두 면을 다 A면으로 사용한 거죠. 그럼 글자만 바꾼 거 아닌가 싶은데 싱글에서의 타이틀을 두 곡으로 만들어 각각 곡을 알리는 데에는 장점이 있지만 타이틀곡이 두 개가 되면서 한 곡이 몰아받을 수치를 나눠 가져 차트 집계에서는 단점이 있죠. 두 곡은 레논과 매카트니가 각각 만들었는데 둘 다 타이틀을 하고 싶었기에 나온 아이디어라고 합니다. 이 둘의 경쟁의식이 음반에서 표출되는 순간 중 하나죠.
She was a day Tripper, Sunday driver. We can work it out. Think of what you're saying. You can get it wrong.
그리고 비틀즈의 육 집이자 본격적인 비틀즈만의 음악 세계의 시작을 알리는 앨범 Rubber Soul이 발매됩니다. 지금까지 나온 앨범들도 좋았지만 이때부터 비틀즈의 예술성과 창작이 꽃을 피워 후에 비틀즈 오 대 명반이라 불리는 앨범들이 발표돼요. 그 첫 번째가 육 집 Rubber Soul입니다. 왜 지금까지의 앨범과 급이 다른 평가를 받는지 알아보죠. 지금까지의 대중음악에서 앨범의 존재는 좋은 곡들을 모아 발표하는, 즉 히트곡 모음집, 싱글 모음집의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Rubber Soul은 개별 모음집이 아닌 앨범을 한 번에 들어야 하는 그 이유를 만든, 앨범을 하나의 작품으로 만든 효시였습니다. 각각의 매력적인 곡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통일성을 가진 하나의 작품을 만든 거예요. 이로부터 대중음악은 그저 즐겨 듣는 것이 아닌 감상의 영역으로 발을 넓히게 됐습니다. Rubber Soul을 통해 충격을 받은 뮤지션들이 이와 같은 작품을 만들어내면서 대중음악이 크게 발전했고 록의 황금기가 열렸습니다. 비치보이스의 전설적인 앨범 Pet Sounds도 이 영향을 받아 탄생했죠. 포크록을 기반으로 인도악기 시타르나 하프시코드와 같은 독창적인 시도에 존 레논이 먼저 시작한 자신을 투영한 자조적이고 비율을 살린 가사로 문학성까지 챙겼어요. 왜곡된 앨범 커버처럼 밥 딜런에게 배운 마리화나의 영향이 가득 담겨 몽환적이기도 한 앨범이지만 이제부터 진짜 비틀즈의 예술 세계가 시작됩니다.
Baby, you can drive my car. Yes, I'm gonna be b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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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He's a real nowhere man, sitting in his Michelle, my belle, these are a girl. There are places I remember all my life. In my life, I love you more.
천구백육십육 년 비틀즈에겐 많은 변화가 생기는 해였습니다. 십이월 영국 투어를 끝으로 삼 년간의 숨막히던 스케줄에 지친 비틀즈는 사월 녹음을 시작하기 전까지 단 한 번의 무대도 연주도 가지지 않습니다. 유월에 하나의 싱글을 발매하는데 전작에서 이어져 온 포크록은 온데간데 없고 뭔가 몽환적인 느낌으로 차있어요. 작년 한 파티에서 환각제 엘에스디를 경험한 존과 조지를 시작으로 멤버들이 모두 복용하며 녹음 당시 엘에스디의 영향이 가득 찬 거예요. 특히 B면의 Rain은 그 몽롱함이 아주 잘 담긴 곡인데요. 이 곡이 육십 년대 후반 붐을 일으킬 사이키델릭 록의 시초격인 곡이죠. 사이키델릭이라는 말도 환각제에서 가져온 단어로 말 그대로 환각같이 몽롱한 실험적인 록 사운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팔월 비틀즈의 다음 명반 리볼버가 발매됩니다. 전 싱글에서 보여준 사이키델릭함은 앨범 전체에 고루 퍼져 리볼버만의 고유한 몽롱함을 자아내요. 멤버들의 창조성이 빛을 발해 다양하고 풍성한 soundscape가 앨범을 지지하는 가운데 그 속을 면밀히 들여다보면 조지 마틴의 다양한 음향 효과, 멤버들의 도전적인 악기 편성과 폴 매카트니를 비롯한 심오한 가사까지 만나실 수 있죠. 실험적이고도 몽롱한 사운드의 향연, 리볼버의 사운드는 라이브로 구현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림과 실제를 넘나드는 기묘한 앨범 커버는 앨범의 사운드와 강력한 호흡을 자랑하는데 함부르크에서 만났던 친구 클라우스 부어만의 작품이죠. 폴 매카트니 여섯 곡, 존 레논 다섯 곡, 조지 해리슨이 세 곡을 써 멤버 간의 밸런스도 가장 조화로운 앨범인데요. 각종 음악 평론지에서 역대 최고의 앨범으로도 종종 꼽히는 리볼버. 앨범의 마지막 곡이자 절정인 Tomorrow Never Knows를 들은 밥 딜런은 이렇게 말했다 합니다. 오, 알겠다. 이제 더 이상 귀여운 걸 하고 싶지 않은 거군.
I'm the tax man. Yeah, I'm the tax man. Father Mackenzie, wiping the dirt from his hands as he walks from the grave. Ah, look at all the lonely people. Love me while you can. Knowing that love is to share. We all live in a yellow submarine, yellow submarine. Got to get you into my life. It is not living. It is not living.
육십육 년은 리볼버라는 역사적인 앨범과 함께 비틀즈에게 큰 변화가 찾아온 해였습니다. 비틀즈가 모든 투어와 공연을 중단한 일이죠. 함부르크 시절부터 매일 여섯 시간씩 공연하던 그들은 멤버마다 정도는 달랐지만 이미 공연에 질릴 대로 질려왔어요. 특히 그들을 미치게 만들었던 건 감당 못할 스케줄과 똑같은 일상, 잃어버린 자유도 있었지만 공연마다 너무 많은 인파와 함성, 소란으로 연주를 해도 노래를 해도 그들에게 하나도 들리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관중들도 그저 비틀즈 멤버들을 보고 소리 지르기 바빴지 그들의 연주를 들으려 하지도 않았죠. 당시 음향 장비의 한계로 멤버들끼리도 소리를 못 들으니 박자는 밀리고 실수가 이어지고 매번 엉터리 연주를 하게 되면서 점점 그들을 음악적으로 약화시켰던 거예요. 그렇게 좀먹어가던 마음에 불을 지핀 건 그의 투어에서의 몇 가지 사건이었습니다. 필리핀에서는 대통령 영부인의 파티 초청에 비틀즈가 참석하지 않은 일이 있었는데 국가 원수를 모독하는 일이라며 시민이며 경찰이며 모두 일어나 비틀즈에게 폭력을 행사했어요. 정작 비틀즈는 초대된지도 몰랐죠. 존 레논의 예수 발언도 이때 나왔습니다. 영국 인터뷰에서 했던 말이 삼 개월 뒤 미국에 전해지더니 곳곳에서 분노가 터져나왔어요. 결국 존 레논은 미국 투어 때 기자회견을 열어 공식적으로 사과를 해야 했죠. 이 일련의 사건들로 공연에 이미 신물이 난 비틀즈 멤버들. 조지 해리슨은 극도로 거부 반응을 보였고 존 레논과 링고 스타도 비슷했고 폴 매카트니만이 다른 대처 방안이 있다면 공연을 하겠다 했지만 결국 투어는 중단됩니다. 미국 투어의 마지막 육십육 년 팔월 이십구일 공연이 비틀즈의 마지막 공연이었죠. 공식적으로는 비틀즈의 음악이 발전해 라이브 연주가 어려워졌다는 이유였습니다.